저는요, 더러운 걸 깨끗이 씻어주는 청소부입니다. 최순실 6번 나오라고 해도 나오지 않더니 체포영장 발부받아 나왔습니다. 그럴 때 저는 최순실이 얼굴을 좀 보려고 나갔는데요. 차에 내리자마자 큰 소리를 치고 외치면 민주주의를 운운하는데 어디 감히 민주주의를 운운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최순실이 특검에 처음 출석하던 날 여러분 기억하시죠? 차에서 내리자마자 작심한 듯이 이건 강압수사다, 민주검찰이 아니다 외쳐댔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청소노동자 한 분이 이른바 사이다 발언한 걸 기억하시죠? 예, 사전에서 찾아보니까요. 그 사이다 발언은 전염병 걸린 소리 하네 라는 의미에서 유래한 말로 특히 호남 지역에서 상식 밖의 행동을 할 때 비판하는 그런 말로 쓰이는 용어. <laughs> 방송에선 적합하지 않아서 제가 직접 설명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사이다 발언으로 해두죠. 바로 그 청소노동자 사이다 아줌마가 주말에 광화문 촛불 집회에 나가셨어요. 조금 전에 들으신 그 이야기, 그 외침이 바로 그 아주머니 외침입니다. 예, 어떤 생각을 그동안 하셨던 건지 직접 만나보죠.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머님. 지금 저 특검 청소하고 계시다가 전화 받으신 거예요?
네네.
<laughs> 그러셨어요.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셨어요. 청소일 시작하신 지는?
아, 좀 오래됐습니다.
청소일 시작하신 지는 오래되셨고. 아니, 최순실이 특검 나올 때 출두할 때는 일부러 거기 서 계셨던 거예요?
아니죠. 그냥 온다 그래서 얼굴 좀 보려고 잠깐 쉬는 시간에 나갔던 거죠.
아, 얼굴 보려고. 그러니까 내가 만나면 꼭 이 얘기를 해줘야지 하고 나간 게 아니라 얼굴 한번 보려고 나갔는데 거기서 최순실이 생각도 못한 말들을 막 한 거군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시원하게 <laughs> 던지셨는데, 그럼 준비 안 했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 얘기를 하게 되셨어요?
<laughs> 얼굴을 보러 나갔는데요.
예.
차에서 내리자마자 그냥 거리거리 소리를 지르면서 민주주의 뭐 따지고 그런 걸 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우리 전라도에서 흔히 하는 말이 <laughs> 좀 화가 났을 때 하는 말이 그 소리를 잘 써요.
예. 그 소리를 잘 써서.
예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무슨 뭐 제가 뭐 계획되게 뭐 한 것도 아니고 얼굴 보러 갔는데 그러고 하는 거 오는 걸 보니까 너무 좀 분하고 그래.
예.
온 국민들이 다 분한 지금 상태 아닙니까? 나라가 이 모양이니.
그럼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입에서 그 소리가 나왔습니다.
분해서 그냥 튀어나온 말이군요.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하고 나서 주변의 반응들이 어땠어요?
아, 그때는 모르죠. 기자분들만 다 계셨고.
예, 예.
예예. 기자분들이 뭐 취재를 해도 뭐 거기 아랑곳 없이 소리만 지르고 들어가고 얼굴 빳빳이 들고 들어가는 모습 보고.
나중에 알려지고 나서. 예.
제가 그냥 그 한마디 할 때는 나 혼자서 그냥 이 소리 질렀던 건데 옆에서 들었는지도 모르죠. 어마어마하게 그냥 큰 소리로 그 사람이 친 최순실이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주변은 내가 아랑곳하지 않고 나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이었어요.
아. 아니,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 청소 노동자 아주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크게 보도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반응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
유명인 되셨잖아요. 그 다음에는 주변에서 뭐라 그래요?
아우, 잘했다고요. 시원하게 좀 잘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런 소리 듣자고 했던 것도 아닙니다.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저는 이렇게 될 줄로 진짜 꿈에도 생각도 못했던 거고요.
아이, 그럼요. 그럼.
예.
지난주 광화문 촛불 집회에는 어떻게 나가셨어요?
예. <laughs> 그 집회 쪽에서요.
예.
아주 여러 차례 막 그냥 전화가 오고 좀 한 번만 나와달라고 이번에 그냥 촛불 집회 100일째 된다든가 하여튼 촛불 집회 아무튼 몇 주째 되는데 이럴 때 한번 이제 그 명절 세고 처음이잖아요.
아. 아. 예. 예.
예, 그러니 한 번만 나와서 온 국민들이 다 지금 뭐하고 또 청와대 그때 압수수색 들어가고 좌절됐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좀 모든 국민들이 다 지금 뭐하고 있으니까 와서 한마디만 좀 해달라고.
맞아. 그래서.
예, 주최 측에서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여러 번 거절했는데요.
아하.
또 옆 주변에서도 그냥 지지해 주시고 그래서 그냥 마지못해 나갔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청취자 한 분도 문자 주셨습니다만 샷추가라는 님이 혹시 이번 일로 우리 어머님 용역업체에서 불이익 받지는 않을까 그 걱정된다. 어머님!
네.
<laughs> 아니, 용역업체에서 뭐라고 안 해요? 불이익 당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런 말씀 한 번도 없으셨는데요.
아, 그리고 할 말 국민으로서 할 말 하는데 그게 뭐 또 불이익 줘야 될 일도 아니고.
네, <laughs> 그렇다고 생각해요.
특검에서 일하시면서 출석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종종 보세요.
아, 특검에 그 근무하신 분들이요?
예, 예. 아니, 근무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출두하는 뭐 조윤선, 김기춘 이런
예. 아, 예, 예. 그분들 출두할 때 이제 좀 몇 번 봤어요.
보셨어요. 볼 때마다 어떤 생각 드세요?
<laughs> 좀 뻔뻔하다고 생각이 들대요.
누가 그렇게 제일 뻔뻔해 보였습니까?
이제 모든 이제 그 재진자는 특검에서 다 이제 뭐 하시겠지만, 그 김기춘 씨고 조윤선 씨랑 들어오는데도 봤는데,
예.
우리 같으면 예를 들어 죄를 지었다 생각하면은 고개를 숙이고 진짜 뭐 할 텐데 그분들은 아주 그냥 얼굴 빳빳이 들고 들어가는 모습이 참 보기가 싫더라고요.
아, 뭔가 지금 국민적인 지탄을 받고 이렇든 저렇든 이 국정을 제대로 못 이끈 것에 대한 책임이 있는 사람들인데 너무 빳빳이 고개 들고 가는 거 보니까 기분 나쁘셨어요.
그렇죠.
언짢으셨어요.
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랬습니다.
한마디 거기서도 해주고 싶으셨겠네요, 속으로는.
<laughs> 아, 그냥 보고만 들어왔어요.
에, 해주고 싶은 말씀은 있으셨어요?
<laughs> 그렇죠.
뻔뻔하다?
좀 어쩌면 저럴 수가 있을까.
예, 뻔뻔해.
나를 이렇게 어지럽혀 놓고 그런 생각은 들었죠.
아이고. 그런 생각 드셨어요. 청취자 5200님, 아주머님 말씀도 참 잘하시네요. 멋지십니다. 855님 응원합니다. 0293님 외 많은 분들이 시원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특검 분들, 특검의 그 수사팀들 얼굴도 매일 보시겠어요. 청소하니까.
매일 볼 수도 있고 또 왜냐하면 화장실 쪽으로 왔다 갔다 세면 뭐 세수하시게 그럴 때 왔다 갔다 할 때 좀 얼굴을 종종 뵈요.
예. 예, 그분들 뵈면은 뭐라고 좀 한 말씀, 그분들한테도 용기 주는 말씀 해주지 그러셨어요.
아니요. 그냥 서로 그냥 수고하십니다고 인사 정도뿐이죠.
수고하십니다 하고. 보면 좀 안쓰럽기도 하시죠. 그분들 밤낮으로 요새 일하시잖아요.
맞아요. 명절 때도 가지도 못하시고 그냥 밤샘으로 이렇게 일하시는 거 보니까 모든 걸 이제 속시를 국민들 바라는 게 속시하는 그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고 있으니까 더욱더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요. 그분들 마주쳐도 제대로 무슨 이야기 한번 못 건넸다고 하셨는데, 이왕 방송 출연하셨으니까요, 아주머니.
네.
그 특검을 향해서 하고 싶은 말씀, 응원의 말씀 한마디, 이거 갑자기 부탁드려도 되나 모르겠는데 하시겠어요?
아, 예. 저는 아니, 저의 할 일 지금 제가 제 맡은 바 소임 다 하고 있듯이 특검에서도 우리 국민들이 바라보는 그 뭐 제가 있든 없든 모든 걸 명백하게 가려지기를 바라고요.
예. 예.
저 한 사람만이 아니잖아요. 온 국민이 다 그렇잖아요. 그런 걸 명백하게 해주셨으면 하는 그 바람입니다.
바람입니다. 아, 화이팅 한번 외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특검이 원래 잘하고 계셔요.
예, 예.
근데 힘내시고 그냥 특검 화이팅이요.
아, 좀 너무 작아요. 지금 못 들으실 것 같아요. 이런 크게 한번.
그래요?
예.
예. 특검에서 모든 분들이 일 잘하고 정말 잘하고 계시는데요.
예.
더욱더 힘내시라고 화이팅!
예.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아주머니도 힘내시고요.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십시오.
<laughs> 특검의 사이다 발언 청소노동자였습니다.
저는요, 더러운 걸 깨끗이 씻어주는 청소부입니다. 최순실 6번 나오라고 해도 나오지 않더니 체포영장 발부받아 나왔습니다. 그럴 때 저는 최순실이 얼굴을 좀 보려고 나갔는데요. 차에 내리자마자 큰 소리를 치고 외치면 민주주의를 운운하는데 어디 감히 민주주의를 운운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최순실이 특검에 처음 출석하던 날 여러분 기억하시죠? 차에서 내리자마자 작심한 듯이 이건 강압수사다, 민주검찰이 아니다 외쳐댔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청소노동자 한 분이 이른바 사이다 발언한 걸 기억하시죠? 예, 사전에서 찾아보니까요. 그 사이다 발언은 전염병 걸린 소리 하네 라는 의미에서 유래한 말로 특히 호남 지역에서 상식 밖의 행동을 할 때 비판하는 그런 말로 쓰이는 용어. <laughs> 방송에선 적합하지 않아서 제가 직접 설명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사이다 발언으로 해두죠. 바로 그 청소노동자 사이다 아줌마가 주말에 광화문 촛불 집회에 나가셨어요. 조금 전에 들으신 그 이야기, 그 외침이 바로 그 아주머니 외침입니다. 예, 어떤 생각을 그동안 하셨던 건지 직접 만나보죠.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뭔가 지금 국민적인 지탄을 받고 이렇든 저렇든 이 국정을 제대로 못 이끈 것에 대한 책임이 있는 사람들인데 너무 빳빳이 고개 들고 가는 거 보니까 기분 나쁘셨어요.
그렇죠.
언짢으셨어요.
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랬습니다.
한마디 거기서도 해주고 싶으셨겠네요, 속으로는.
<laughs> 아, 그냥 보고만 들어왔어요.
예, 해주고 싶은 말씀은 있으셨어요?
<laughs> 그렇죠.
뻔뻔하다?
좀 어쩌면 저럴 수가 있을까.
예, 뻔뻔해.
나를 이렇게 어지럽혀 놓고 그런 생각은 들었죠.
아이고. 그런 생각 드셨어요. 청취자 5200님, 아주머님 말씀도 참 잘하시네요. 멋지십니다. 855님 응원합니다. 0293님 외 많은 분들이 시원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특검 분들, 특검의 그 수사팀들 얼굴도 매일 보시겠어요. 청소하니까.
매일 볼 수도 있고 또 왜냐하면 화장실 쪽으로 왔다 갔다 세면 뭐 세수하시게 그럴 때 왔다 갔다 할 때 좀 얼굴을 종종 뵈요.
예. 예, 그분들 뵈면은 뭐라고 좀 한 말씀, 그분들한테도 용기 주는 말씀 해주지 그러셨어요.
아니요. 그냥 서로 그냥 수고하십니다고 인사 정도뿐이죠.
수고하십니다 하고. 보면 좀 안쓰럽기도 하시죠. 그분들 밤낮으로 요새 일하시잖아요.
맞아요. 명절 때도 가지도 못하시고 그냥 하세요.
그렇죠. 예, 어머님. 지금 저 특검 청소하고 계시다가 전화 받으신 거예요?
네네.
<laughs> 그러셨어요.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셨어요. 청소일 시작하신 지는?
아, 좀 오래됐습니다.
청소일 시작하신 지는 오래되셨고. 아니, 최순실이 특검 나올 때 출두할 때는 일부러 거기 서 계셨던 거예요?
아니죠. 그냥 온다 그래서 얼굴 좀 보려고 잠깐 쉬는 시간에 나갔던 거죠.
아, 얼굴 보려고. 그러니까 내가 만나면 꼭 이 얘기를 해줘야지 하고 나간 게 아니라 얼굴 한번 보려고 나갔는데 거기서 최순실이 생각도 못한 말들을 막 한 거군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시원하게 <laughs> 던지셨는데, 그럼 준비 안 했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 얘기를 하게 되셨어요?
<laughs> 얼굴을 보러 나갔는데요.
예.
차에서 내리자마자 그냥 거리거리 소리를 지르면서 민주주의 뭐 따지고 그런 걸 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우리 전라도에서 흔히 하는 말이 <laughs> 좀 화가 났을 때 하는 말이 그 소리를 잘 써요.
예. 그 소리를 잘 써서.
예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무슨 뭐 제가 뭐 계획되게 뭐 한 것도 아니고 얼굴 보러 갔는데 그러고 하는 거 오는 걸 보니까 너무 좀 분하고 그래.
예.
온 국민들이 다 분한 지금 상태 아닙니까? 나라가 이 모양이니.
그럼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입에서 그 소리가 나왔습니다.
분해서 그냥 튀어나온 말이군요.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하고 나서 주변에
예예. 그래서 좀 모든 국민들이 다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와서 한마디만 좀 해달라고.
와다. 그래서.
예, 주최 측에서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여러 번 거절했는데요.
아하.
또 옆 주변에서도 그냥 지지해 주시고 그래서 그냥 마지못해 나갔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청취자 한 분도 문자 주셨습니다만 샷추가라는 님이 혹시 이번 일로 우리 어머님 용역업체에서 불이익 받지는 않을까 그 걱정된다. 어머님!
네.
<laughs> 아니 용역업체에서 뭐라고 안 해요? 불이익 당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런 말씀 한 번도 없으셨는데요.
아, 그리고 할 말 국민으로서 할 말 하는데 그게 뭐 또 불이익 줘야 될 일도 아니고.
네, <laughs> 그렇다고 생각해요.
특검에서 일하시면서 출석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종종 보세요.
아, 특검에 그 근무하신 분들이요?
예, 예. 아니, 근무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출두하는 뭐 조윤선, 김기춘 이런
예. 아, 예, 예. 그분들 출두할 때 이제 좀 몇 번 봤어요.
보셨어요. 볼 때마다 어떤 생각 드세요?
<laughs> 좀 뻔뻔하다고 생각이 들대요.
누가 그렇게 제일 뻔뻔해 보였습니까?
이제 모든 이제 그 재진자는 특검에서 다 이제 뭐 하시겠지만, 그 김기춘 씨고 조윤선 씨랑 들어오는데도 봤는데,
예.
우리 같으면 예를 들어 죄를 지었다 생각하면은 고개를 숙이고 진짜 뭐 할 텐데, 그분들은 아주 그냥 얼굴 빳빳이 들고 들어가는 모습이 참 보기가 싫더라고요.
반응들이 어땠어요?
아, 그때는 모르죠. 기자분들만 다 계셨고.
예, 예.
예, 예. 기자분들이 뭐 취재를 해도 뭐 거기 아랑곳 없이 소리만 지르고 들어가고 얼굴 빳빳이 들고 들어가는 모습 보고, 제가 그냥 그 한마디 할 때는 나 혼자서 그냥 이 소리 질렀던 건데 옆에서 들었는지도 모르죠.
나중에 알려지고 나서. 예.
어마어마하게 그냥 큰 소리로 그 사람이 최순실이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주변은 내가 아랑곳 하지 않고 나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이었어요.
아. 아니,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 청소 노동자 아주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크게 보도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반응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
유명인 되셨잖아요. 그 다음에는 주변에서 뭐라 그래요?
아우, 잘했다고요. 시원하게 좀 잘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런 소리 듣자고 했던 것도 아닙니다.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저는 이렇게 될 줄로 진짜 꿈에도 생각도 못했던 거고요.
아이, 그럼요. 그럼.
예.
지난주 광화문 촛불 집회에는 어떻게 나가셨어요?
예. <laughs> 그 집회 쪽에서요.
예.
아주 여러 차례 막 그냥 전화가 오고 좀 한 번만 나와달라고 이번에 그냥 촛불 집회 100일째 된다든가 하여튼 촛불 집회 아무튼 몇 주째 되는데 이럴 때 한번 이제 그 명절 세고 처음이잖아요.
아. 아. 예. 예.
예, 그러니 한 번만 나와서 온 국민들이 다 지금 뭐하고 또 청와대 그때 압수수색 들어가고 좌절됐잖아요.
맞아요.